오늘 첫날이잖아요.
네.
어떤 심정으로 준비하셨어요?
어제 오늘 잠을 못 자가지고 오랫동안 깨어 있는데 약간 흥분도 되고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는 다우니팍이라는 이름으로 작품 활동하고 있는 박다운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여자의 멋있는 모습 아니면은 내가 동경하는 여자들의 모습, 그런 것들을 좀 담은, 그래서 주제를 걸크러쉬로 잡았어요. 디렉터님,
어, 안녕하세요. 네.
저희 되게 간접적으로 말씀 되게 많이 들었어요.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디렉터님이 따로 계시거든요. 컬렉터 분들한테 홍보를 하셔서 구매해 주신 분들도 있어요.
다운 작가님이랑은 작업 해보셔서 좀 어떠셨어요?
네.
뭔가
외색이 짙다. 그래픽이 되게 차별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외색이 짙다는 말씀은 저도 인정은 하는 부분이고 저를 표현하는 도구로서 사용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매킨토시 이 제품을 처음 실제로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옛날 제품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보기가 힘들죠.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외국 사이트 뒤져가지고 지금 음악이 나오는 두 대가 있고요.
아, 아, 나
여기는 말립이라는 친구가 작업을 해줘서 디코인 활동 너무 멋있다고 생각이 들고.
마침 마침 오시네.
만나서 알았는데 제가 한 일 년 가까이 전부터 텀블러를 팔로우하고 있었더라고요.
아 진짜? 몰랐네. 저도 되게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디코인 활동하는 거.
어, 두 분 갑자기 온라인상에서만 두 분 뭔가 실제로 만났을 때 어떠셨어요?
<laughs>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언젠가는 혼자 전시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시점이 전 지금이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으로 보여주는 시간이니까 재밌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제이씨라고 화가예요.
네, 안녕하세요.
휴먼트리.
네, 맞아요.
아, 알고 계시는구나.
제이씨라고 알아? 제이씨? 간지 아티스트인데 그분이 휴먼트리를 좋아해줘가지고 그림 그려줬지.
어, 저는 그냥 그림 그리니까 아, 어떻게 그렸지?
음.
<laughs> 너무 기대가 되고요. 오 년 뒤에는 국내에 있기보다 차라리 나가갖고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 근데 이거 어, 뭐 어디야? 어디야?
아이폰 티비.
아, 진짜로? <laughs> 진짜 얘기하지.
<laughs> 그럼 뭐가 달라지나?
<laughs> 아, 그럼 좀 뭐 달라지, 멘트가 좀 달라지나요?
야, 아니요.